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가수 김희재의 다음 공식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이 이웃사랑 실천에 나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희재 팬클럽의 이웃사랑은 남다르죠. 김희재와 희랑별은 지난 이십팔 일 네이버 해피빈 월드비전 모금함에 있는 꿈꾸는 아동 사연을 보고 후원금 백육십구만 원을 전달한 것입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은 가수 김희재의 다음 공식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로부터 네이버 해피빈을 통해 아동의 꿈을 지원하기 위한 후원금을 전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역시 김희재 팬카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까요? 이들 팬카페는 지난 유월 구일 김희재의 생일을 맞아 월드비전 꿈꾸는 아이들 사업에 기부금을 전달한 것에 이어 두 번째 기부에 나선 것입니다. 이번에 전달된 기부금은 트럼펫 연주자의 꿈을 갖고 있지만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 하는 위기에 처한 아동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아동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희재는 어려운 처지로 인해 자기 꿈을 실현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돕고 싶다고 밝힌 바 있죠. 이 같은 김희재의 선한 영향력에 감동을 받은 팬클럽이 기부문화 운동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기부금 전달에 대해 팬카페 관계자는 어려운 시기일수록 도움이 절실한 이웃들이 많다면서 김희재의 선한 이웃사랑 정신을 받아 앞으로도 꾸준하게 나눔을 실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월드비전 관계자도 지난 유월 초에 이어 지속적으로 후원금을 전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김희재는 미스터트롯, 경연 이후 사랑의 콜센터, 퐁숭학당 등을 통해 김희재만의 색다른 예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이찬원과 공동으로 진행하는 플레이리스트는 시청률에서도 선전하며 순항하고 있습니다. 김희재 팬클럽의 선한 선행, 그래서 김희재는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